대한민국 축구대표팀의 자랑스러운 전사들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관중 여러분, 우리 선수들에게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랑스러운 후배들아, 더 뜨겁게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 카타르의 주인공이 되자. 대한민국 화이팅!
네, 축구팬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우리 자랑스러운 태극전사들 입장할 때 다시 한번 큰 박수와 환영을, 환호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잠시 후 이천이 항저우 아시안게임 남자 축구대표팀 금메달 그 환영 행사를 잠시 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기요. 아.
네, 아시안게임 최초로 삼연패를 달성한 우리의 자랑스러운 아시안게임 태극전사들에게 여러분 다시 한번 축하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회장님. 네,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천이, 이천이십이 항저우 아시안게임 남자 축구대표팀 환영 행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말 늦은 시간까지 이곳 인천공항을 찾아주신 축구팬 여러분께 대한, 대한민국 축구를 대표해서 대한축구협회 정몽규 회장님께서 인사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렇게 많이 응원을 해주셔서 좋은 성적을 낸 것 같습니다. 요번에 그 특히 수고해주신 황선홍 감독님, 그리고 코치진, 그리고 선수들 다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그리고 특히 우리 그 협회 관계자 여러분, 그 오랜 시간 동안 많이 고생하셨습니다. 선수들이 이제 앞으로 각자 구단에 가서 그 활, 활약을 할 텐데, 그 앞으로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국가대표가 돼서 다시 볼 수 있는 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이어서 이번 아시안게임에서 가장 많이 마음을 졸였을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대표팀의 사령탑 황선홍 감독님의 인사 말씀.
반갑습니다. 네, 뭐 정말 훌륭한 선수들 또 훌륭한 스태프과 같이 해서 정말 행복한 그런 대회였던 것 같고요. 정말 좋은 추억을 쌓은 대회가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또 늦은 시간까지 우리 국민 여러분들께서 어, 성원해 주신 덕분에 우리가 삼 연패라는 금자탑을 쌓을 수 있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한국 축구 발전을 위해서 좀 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많은 성원 부탁드리고 우리 선수들에게 많은 좀 칭찬과 격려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랜만에 황선홍 감독님 환하게 웃는 모습을 본 것 같습니다. 그럼 이어서 감독님만큼 또 주장 완장의 무게를 달고 예, 선수를 이끌고 굉장히 책임감을 가진 우리 선수인데요. 백승호 주장의 인사 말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네, 어, 저희가 이렇게 좋은 성적을 얻게 된 것도 뭐 중국 현지에서나 이렇게 한국에서 끝까지 응원해주신 이제 국민분들 때문에 좋은 성적 거뒀다 생각하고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어, 뭐 저희가 이렇게 목표를 이룰 수 있게 고생해주시고 도와주신 감독님이나 코칭 스태프, 그다음 지원 스태프까지 너무 고생하셨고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그다음 한 달 동안 너무 매, 나날이 진짜 항상 같이 고생하고 즐겨주고 목표를 이뤄내준 동료들한테 정말 고생했고 축하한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축구팬 여러분, 백승호 선수와 그리고 우리 선수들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기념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수들 먼저 예, 그리고 다 같이 서서 우리 대한민국 축구를 대표하는 황금시대 열겠다는 그런 플래카드와 함께, 자, 조금만 더 좁혀주세요. 예, 좁혀주시고. 네, 되셨죠? 네, 마이크 앞에 카메라 보고 인사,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하나, 둘, 셋, 화이팅! 하나, 둘, 셋. 자, 이번에 메달 한번 입에다 한번 물고, 예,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금메달, 자랑스러운 금메달을 한번 여러분들 했었는데, 네, 유치하다고 하네요, 이강인 선수가. 다시 한번, 네, 되셨죠? 마지막으로 화이팅 한번 더 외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하나, 둘, 셋. 네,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이 항저우 아시안게임 남자 축구 금메달을 획득한 대한민국 축구대표팀의 환영 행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늦은 시간까지 대단히 감사합니다.
분위기가 달라요. 많이 좋은 분위기예요. 어떠세요?
아니, 그 적응이 잘 안 됩니다. 뭐 매일 비난만 받다가 환영을 받으니까 좀 생소하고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앞으로 많이 그 환영을 받, 받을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우승 소감까지 한, 한번.
예, 뭐 굉장히 어려울 거라는 예상을 했는데 어, 뭐 우리 선수들이 정말 최선을 다해줬고 또 우리 선수들과 또 지원 스태프과 코칭 스태프가 삼위일체가 돼서 어, 정말 대회를 처음부터 준비하고 했던 것들이 굉장히 잘 이루어지고 또 뭐 여러 가지 예, 복합적으로 어, 성공 요인이 돼서 우리가 금메달을 딸 수 있었다고 생각하고요. 뭐 팬 여러분들께서 또 어, 한국에서 열렬히 성원을 해주신 덕분에 우리가 큰 힘을 낼 수 있었다고 생각하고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비난을 받다가 환영을 받는다고 말씀하셨는데 그 과정에 이제 아무래도 스물일곱, 아니, 스물일곱 골이라는 그 폭발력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 원인은 좀 어디에 있을까요?
뭐 저, 제가 원하는 스타일은 그 뭐 한 사람을 이용해서 축구하고 싶은 생각은 별로 없고 여러 가지 좀 그 어울림이 같이 어우러지는 축구가 좀 좋은 축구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 봤을 때는 뭐 이선 공격수들의 활약이 상당히 두드러지고 뭐 좋은 결과로 이어졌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번 대회에서 좀 승승장구한 느낌이 있는데 그래도 개인적으로 어느, 어느 경기가 가장 고비였다고 생각하시는지?
아무래도 우즈벡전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예선을 치르면서 그 경기를 계속 주도하면서 경기를 했는데 이게 우즈벡 스타일이 좀 직선적이고 좀 파워풀하기 때문에 그 싸움에 조금 우리가 말려서 우리가 기존에 했던 스타일하고 좀 다른 스타일의 양상이 좀 벌어져서 굉장히 좀 힘든 경기가 아니었나 생각하고 그 고비를 넘기고 나서는 그 우승에 대한 확신을 좀 갖게 됐습니다.
우즈벡이 힘드셨다고 하셨지만 어떻게 보면 일본전이 결승전인데 이제 첫 선제 실점을 한 경기였어요. 그때 또 감독님께서 굉장히 긴장이 많이 되셨던데 그때 심정이 어떤지 궁금했습니다.
아찔했고요. 예. 근데 뭐 그 심리적으로 우리 선수들을 잘 이렇게 계속해서 그런 부분들을 강조해왔기 때문에 심리적으로만 흔들리지 않으면 우리가 기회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다행히 그 경기장 안에서 뭐 백승호 선수나 박진 선수나 이런 선수들이 중심을 좀 잡아주면서 제 페이스를 찾을 수 있었던 것 같아서 어, 좀 역전시킬 수 있었던 것 같고요. 뭐 그 두 선수뿐만 아니라 모든 선수들이 뭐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온 것 같아요.
감독님, 그 정우영 선수가 이번 대회에서 여덟 골이나 넣어줄 거라고 생각하셨습니까?
예상 못했습니다. 예상, 예상 못했고요. 우영이한테 그런 놀라운 결정력이 있는지 처음 알았습니다. 앞으로 계속해서 그런 모습을 좀 보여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제 파리올림픽까지 일 년 남았는데 좀 각오가 더 남다르실 것 같아요.
준비를 잘 해야 됩니다. 그리고 뭐 협회나 연맹에서 어 정말 그 우리가 준비를 잘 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뭐 일본이나 우즈벡은 한 삼 년 가까이 준비를 하는 팀이고 우리는 불과 뭐 이제 몇 번 소집이 안 되는데 그것도 불확실하기 때문에 분명히 차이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대신에 지금부터라도 우리가 열심히 준비할 수 있게끔 좀 supporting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좀 간곡히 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구체적으로 좀 어떤 면을 지원을 바라세요?
뭐 A매치 기간은 뭐 말할 것도 없고 그 일월 달에 조금 동계훈련 할 때 뭐 이, 삼 주 정도라도 우리가 훈련할 수 있는 기회가 있어야 저는 경쟁력이 있다고 생각하고, 그게 만약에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굉장히 어려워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좀 협회나 구단이나 연맹 차원에서 조금 도움을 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감독님, 이번에 이강인 선수와 함께 하셨는데 혹시 파리 때도 데리고 가고 싶은 생각이 있으신지?
저는 그 해당 연령 선수는 다 데리고 가고 싶습니다. 뭐 강인이한테도 도장은 안 받았지만 꼭 해야 된다고 얘기를 했고요. 뭐 요번에 합류 한 여섯, 일곱 명 정도가 합류했는데 그 선수들 다 포함해서 베스트 전력을 꾸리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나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감독님은 이강인 선수한테 합류해달라고 말을 하셨는데 이강인 선수의 답변은 어땠는지 궁금합니다.
물음표입니다. 아직, 아직, 아직 확실한 대답은 안 해주더라고요. 아직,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
그때도 비밀이라고 하던가요?
비밀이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자, 마무리 한, 하나만 할까요? 아, 혹시 아, 아, 마지막 하나만. 이번 대회 통해서 좀 약간 괄목할 만한 성장을 한 선수가 있다면 어떤 선수로 꼽으시는지 궁금합니다.
지금 뭐 누구 한 선수 꼽기 힘들 정도로 제 역할을 어느 선수가 나가도 다 잘해줬다고 생각합니다. 그 부분이 굉장히 팀에는 굉장히 큰 힘이고 또 저 자신으로서 어떤 로테이션이나 확신을 가지고 할 수 있었던 부분이 아니었나 생각을 하고요. 뭐 어느 한 선수 빠짐없이 정말 최선을 다하고 어 자기의 그 어떤 그 퍼포먼스를 다 보여줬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일단은 저희가 중국 갈 때부터 금메달을 딴다는 생각으로 다 같이 갔는데 돌아올 때 목에 금메달을 걸고 돌아올 수 있어서 정말 기쁜 것 같고 이제야 좀 실감이 나는 것 같아요.
이번 대회에서 그 바레인과 최종전 빼고는 다 선발로 뛰었잖아요. 좀 체력적으로는 좀 힘들지 않았는지 궁금합니다.
네. 어, 주변에서 체력적으로 많은 걱정해 주시는데 저는 뭐 아직 젊기도 하고 어, 잘 먹고 잘 쉬다 보면은 금방 회복되는 것 같아서 체력적인 부담은 딱히 없었던 것 같아요.
결승전 치르고 나서 본인도 많이 뿌듯했을 것 같아요. 첫 번째 골, 두 번째 골 다 본인 발끝에서 시작이 됐잖아요.
어, 처음에 실점할 때 어떻게 보면 저의 제 쪽에서부터 일어났기 때문에 좀 마음이 부담이 좀 있었는데 첫 골을 어시스트하게 되어서 좀 그나마 그걸 덜어낸 것 같아가지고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했고 또 두 번째 골도 뭐 어떻게 보면은 뒤에서부터 드리블 해가지고 거의 득점까지 연결했는데 정말 기쁜 것 같아요.
그 또 최용수 감독님이 유럽 가지 말고 계속 같이 하자 뭐 이런 메시지를 하신 것 같은데 본인은 이제 또 이제 병역이 해결됐으니까 향후 좀 계획이 어떤지 궁금합니다.
네. 뭐 일단은 제 팀은 대구에프씨 소속이니까 일단 팀에서 최선을 다하는 게 일단 현재 저의 임무인 것 같고, 일단 팀에서 열심히 하다 보면은 나중에 좋은 기회가 올 거라고 생각하고 팀에서부터 일단 열심히 할 생각입니다.
앞으로 각오는 어떻게?
뭐 앞으로 아직 제가 선수할 생활, 선수 생활할 날이 아직 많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여기서 안주하지 않고 다음 목표를 향해서 더 자기 발전을 위해서 더 노력하고 더 열심히 해야 될 것 같고, 많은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제 경기 끝나고 뭐 선수들끼리 좀 세리머니나 뭐 이런 거 하셨나요?
근데 뭐 라커룸에서 다 같이 춤추고 했는데 힘들어서 춤출 힘이 없긴 하더라고요. 그래도 다 같이 기쁜 마음으로 좀 신나게 놀았던 것 같아요.
네, 큰 대회 끝났으니까 좀 하고 싶은 일도 있으실 것 같아요. 좀 뭐 개인적으로 정비 시간이 많지는 않겠지만.
어, 짧으면 짧지만 좀 휴식 시간이 있어가지고 일단 좀 푹 쉬고 싶고, 쉬면서 좀 다시 재정비하면서 또 다음 아직 이제 리그 있으니까 또 리그 준비 잘 해야 될 것 같아요.
득점왕 축하드리고요. 우승하고 득점왕 둘 다 한 소감 부탁드립니다.
어, 일단 너무 이제 개인적으로 너무 기분이 좋고요. 이제 우승을 하고 득점왕을 딸 수 있는 게 이제 선수로서 너무나도 좋은 걸음이고 이제 좋은 경험이었고, 그리고 이제 모든 뒤에서 도와줬던 선, 이제 감독님과 이제 스태프들과 그리고 이제 선수들한테 너무 고맙다고 말해주고 싶습니다.
감독님이 아까 이렇게 골 결정력이 훌륭한 선수인지 몰랐다는 말씀을 하셨는데 본인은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어, 저도 이렇게까지는 뭐 잘 넣는 선수인 건 몰랐는데, 근데 뒤에서 이제 감독님도 그렇고 이제 선수들이 다 믿어준 덕에 그렇게 골을 많이 넣을 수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일본전에 빨리 실점하고 어떤 생각했어요?
어, 일단 선제골을 저희가 처음 먹은 것 같은데, 그래서 힘든 부분도 있었지만 그래도 시간이 빨리 들어갔고, 그리고 선수끼리 다 같이 할 수 있다는 믿음이 강했기 때문에 경기를 이길 수 있다는 그런 믿음이 더욱더 강했던 것 같아요.
워낙 많은 골을 넣으셨는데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 하나 꼽으신다면?
결승전인 것 같아요. 왜냐면 너무나도 저 또한, 아, 저도 너무 간절했고, 그리고 모든 선수들이 다 간절했던 게 느껴져가지고 꼭 골을 넣어가지고 이 선수들한테 조금이나마 힘이 되었으면 좋겠어서 그 골이 제일 저한테 너무 소중했던 것 같습니다.
군 면제라는 특혜도 이제 받게 됐는데 솔직히 소감이 어때요?
어, 일단 오기 전까지는 별 생각이 없었거든요. 그냥 그, 그저 이 선수들과 금메달을 땄다는 것 자체에 너무나도 행복했고, 그리고 이 하나만 보고 솔직히 항저우에 갔는데, 그래서 그 군면제에는 별 다른 생각은 없었고 그냥 그저 기분이 좋습니다.
이제 A 대표팀 가야 되잖아요. 그럼 또 목표가 있을 것 같은데 그건 뭔가요?
어, A 대표팀 가서도 이제 한, 이제 아시안 게임은 끝났기 때문에 가가지고 모든 선수들과 경쟁을 하는 것도 똑같고, 그리고 다 가가지고 좋은 모습을 보여가지고 꼭 많은 경기를 뛸 수 있게 노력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번 대회에서 칠 번이 손흥민 선수하고 번호가 똑같아서 골을 더 많이 넣은 거 아니냐 뭐 이런 팬들 뭐 우스개 얘기도 있는데 어떻게 대표팀 가서 칠 번 한번 달라고 해볼 생각 <laughs>
일단 흥민이 형이 있는 한 칠 번은 불가능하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칠 번이라는 그 번호의 무게가 부담스러웠지만은 한편으로는 힘이 됐고, 그리고 그 힘으로 받아서 좋은 경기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아까 황재원 선수가 결승전 끝나고 다 같이 춤췄다고 하는데 성격상 제일 열심히 췄을 것 같아요. 어.
민규가 제일 열심히 쳤고요. <laughs> 그 다음으로는 제가 많이 쳤던 것 같아요.
무슨 춤을 추셨어요?
아, 그냥 그 순간의 즐거움을 표현했던 것 같아요.